여러분 안녕하세요. 근철쌤입니다. Welcome back. 딱 한 단어로 끝내는 시리즈. 자, 이게 효과가 있어? 기적을 일으킨다. 사람을 조종할 줄 안다. 출발. 네, 먼저 일 분 도전 가보실까요? 초급 필수. 나는 열심히 일을 한다. 야근한다. 교사로 일하고 재택근무를 한다. 이게 영어로 어떻게 될까요? 자, 함께 일하고요. 그 다음에 나를 위해서 일하고, 어, 이거 작동을 잘하네. 이거 효과가 있네. 이 약이 기적을 일으킨다니까. 초중급. 나 매일 체육관 가서, 예, 그렇게 헬스클럽에서 운동해. 또 지금 무슨 작업해? 아, 이 문제를 해결하려면 공동으로 작업을 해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어, 이 식단이 나랑 안 맞아. 그는 사람들을 조종할 줄 알아. 조종하는 법을 안다고. 마지막으로 탐은 제, 제도의 맹점이나 허점을 잘 이용해 불리하게 뭔가 작용하거나, 예, 더 유리하게 작용한다라고 하는 거. 자, 준비되셨으면 가볼게요. 핵심은 이거예요. 어, 핵심 필수 동사가 왜 중요하죠? 이거 왜 하는 거예요? 많이 쓰이니까. 그 다음에 이렇게 쉬운 누구나 알고 있는 그런 단어인데 그 단어로 다양하게 표현할 수 있고 내가 몰랐다면 이걸 알고 난 다음에 잘 들리고 실제 회화에서 쓸 수 있으니까. 자, 제가 항상 하는 거 뭐예요? 여러분, 다른 데서 <laughs> 들을 수 없는 거 바로 이런 정의죠. Work는 일하다라는 뜻이지만 여기에 들어가 보면 노력을 가해서 내가 이득을 얻는다라는 뜻이 거기에 숨겨져 있어요. 이거 다른 데서 들으실 수 없어요. 왜 제가 이런 식으로 생각해내서 정리해드리는 거니까. 그리고 다른 선생님들은 뭐 생각이 다를 수도 있겠죠. 하지만 쭉 보시면 가장 많이 쓰이는 것에 이게 노력과 이득이라고 하는 것이 적용되는구나 라는 거 아마 확 와닿으실 거예요. 일하다라는 뜻이 있는데 어 이게 작동하다? 아, 잘 작동을 해서 나한테 이득을 준다. 그 효과가 있거나 어떤 기적을 행하는 것도 나한테 이득을 주는 거잖아요. 작용한다, 유리하게, 불리하게. 그 다음에 예, 이용한다. 어떤 것을 잘 이용해서 나한테 효과, 이득이 있다. 이런 식의 노력과 이득의 뜻이 있다. 이걸 잡고 가시면 즐거워집니다. 오늘은 열다섯 문제밖에 없어요. 첫 번째, 나는 열심히 일해. 나는 뭐 한다? 어, 생각보다 쉽죠. I work예요. 그런데 핵심은 뭐냐면 I work 다음에 hard예요. 이거를 열심히라고 해서 이렇게 쓰시면 안 돼요. I hard work 쓰시면은 우리말에서는 이렇게 쓰지만 영어에서는 무조건 누가 뭐 한다 쓰고 그 다음 거를 붙여나가는 구조. 그러면 한번 이거 한번 해보세요, 여러분. 이거 하셨으면. 자, 나는 요즘에 야근을 해.
앞에 거 했었으면 이것도 똑같은 구조로 쓰는 거예요. I work. <clears throat> 그 다음에 <laughs> 자, late. 요거 쓰시면 돼요. 그래서 이게 어, 늦은이란 뜻도 있지만 늦게라는 뜻도 있다는 거 알고 계시죠? 자, 그래서 I work late. 나는 늦게 일한다? 야근이죠. 그러니까 이렇게 쓰시는 거예요. 모든 것들은 이런 식으로 해결하시면 아주 쉬워집니다. These days가 요즘이란 뜻. 그녀는 교사로 일합니다. 그러면 she works 여기까지는 쓰셨어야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핵심은 뭐예요? 뭐뭐로서 하는 거 가르쳐 드리려고 요거 하는 거예요. 요거. As a teacher. 교사로서 그렇게 일을 합니다. 어? 교사로 근무해. 근무해가? 예, 교사로 일해. 혹은 근무해. <laughs> 자, 이렇게 바꾸셔도 돼요. 예, 그러니까 그런 발상전환이 필요. 자, 그럼 보세요. 모델로 일한다, 셰프로 일한다. She works as a chef. She works as a model. 삼 번, 난 재택근무를 해. I work. 그 다음에 재택근무가 뭐지? 예, 그러면은 그렇죠. I work from home. 그러니까 집으로부터 어떤 일이 그 출발 기원이 from이잖아요. 그래서 집으로부터 일을 한다라고 해서 이게 많이 쓰이는 표현이에요. 결국에는 회사에서 떨어진 곳으로부터 일을 하는데 결과는 그렇죠. 그 이득은 회사 쪽으로 간다. 그런 식의 느낌으로 I work from home. 됐죠? 탐은 나와 함께 일한다. 쌤, 제가 아는 with 써도 돼? 어, 당연하죠. Tom works with me. 그래서 삼 인칭이니까 여기 S 하나 쓰인 것 뿐이니까 확인하시고요. Tom works with me. 어려운 거 없어요. 탐은 나를 위해서 일한다. 어, 그럼 제가 아는 거? 네, 써보세요. 여러분, 뭐든 이렇게 내가 안다라고 생각하고 거기서 출발하면 즐거워져요. Tom works for me. 그러면 내가 사장인 거죠. 예, 이거는 동업자인 거죠. <laughs> 그러니까 이거 번역을 탐하고 나는 같이 일해. 이렇게 해서 예, 동업자로 보시면 되는 거고 얘는 그렇죠. 내가 예, 고용주로 돈을 주는 거겠죠. 이거 작동을 잘하네. 자, 일, 이, 삼, 사 번이 여러분이 나왔던 것을 다 응용하는 실력 다지기라면 오 번부터 예, 나오는 요 부분들이 여러분이 초급임에도 불구하고 이걸 못 쓰셨다면 이게 힘을 내셔야 되는 거예요. 작동을 잘하네. 작동을 잘한다. 작동. 그렇죠. 그래서 주로 얘는 이런 식으로 앞에 물건이나 어떤 기계 뭐 이런 것들이 많이 와요. 그래서 이거 it is예요. Working well. 이거 일을 잘하네. 그게 작동을 잘하는 거죠. 그래서 나한테 이득이 오는 거잖아요. 그래서 항상 work는 이득과 연관이 돼 있다라는 그러한 제가 결론을 여러분한테 알려드리는 거예요. It's working well.
그럼 보세요. 이것도요. 야, 이거 부드럽게 잘 돌아가네. 그럼 나한테 이득이 있는 거죠. 그래서 부드럽게, 그것이 여러분이 아는 이 단어죠. 예, smooth 아니고 smooth, smoothly, smoothly. It's working smoothly. 야, 그거 부드럽게 잘 돌아가네. 그거 정말 효과가 있어? 네, 효과가 있다? 왜 효과라는 거 단어가 여기 들어갔을까요? work가 나한테 그 효과에서 이득이 오니까. 그래서 이득으로 해결하실 수 있어요. 자, 이런 식으로 does it? 그래서 주로 이때는 효과가 있다, 뭔가 작동하다 이런 거는 물건이 많이 쓰이는구나. 그러면 does it? Does it really work? 아니, 네가 생각하는 그거, 그게 정말로 효과가 있어? 예, 그래서 does it really work? 이 약이 기적을 일으키네. 똑같다니까요. 그 약이란 단어만 쓰시면 되는 거예요. This pill, 알약이죠. This pill works miracles. 얘가 정해진 표현으로 진짜 요것만 딱 알아두시면 돼요. 얘는 항상 s가 붙어요. 이것도 알아두세요. 예, 그래서 work miracle 이렇게 안 쓰고 work miracles. 아시겠죠? 이 약이 기적을 행하네. 우리말로 행한다, 일으킨다. 이게 work miracles. 정해진 표현 요거 딱 하나니까 예, 가져가세요. Work wonders도 있지만 어쨌든 지금은 work miracles. Work가 더 중요한 거예요. 그 다음에 이렇게도 많이 써요, 여러분. 아주 가져가세요. 나온 김에. 부담되시면 나중에 하셔도 상관없어요. 하지만 포인트는 work like magic. 아, 마법처럼 마법과 같이 작동한다. 효과가 있다. 이런 식으로 쓰시면 전부 다 뭐 어떤 뜻이에요? work에 이득이 나한테 온다. 무엇이 노력을 가하는데 이득이 나한테 온다는 얘기죠. 자, 이렇게 해서 칠 번까지가 끝. 초중급. 나는 매일 gym에서 체육관이나 그 헬스클럽에서 운동을 하, 운동을 해. 이거 많이 해드렸죠, 다른 데서. 근데 이 표현은 회화에서 많이 쓰이기 때문에 I work out 할 때 이 out은요, work out이 막 바깥에 나가서 막 노동을 한다 이런 뜻이 아니에요. 예, work out 하는 것은 열심히 예, 이렇게 노동을 하면, 그러니까 일을 하거나 뭔가를 하면 예, 근육이 바깥으로 나오고 그게 나한테 이득을 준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work는 옛날에도 설명을 드렸지만 아, 집에서 엄마가 What are you, work, uh, what are you doing, honey? 그러면 때 I'm working. 학생이 I'm working 그러면 그거는 공부한다는 뜻인 거고요. 회사원들이 I'm working 그러면 일을 한다는 뜻인 거고요. 이런 식으로 work는 공부하다는 뜻도 있고 지금처럼 운동하다는 뜻도 있고 하던 일을 나한테 이득이 되는 일을 한다. 그 뜻인 거예요. 노력을 가한다. 그래서 at a gym, 예, gym에서 그렇게 이제 여러분 예, 운동을 하는 거죠. 매일매일. 끝. 그래서 workout은 반드시 알아두세요. 무슨 작업을 하는데 어떤 일이 있으면 그 일과 밀접하게 연관이 돼 있어서 내가 노력을 가한다. 그래서 바로 work on이에요, 이거. 예. 그래서 많이 쓰이고요. 그렇게 무슨 작업을 해서 너가 노력을 해서 이득이 생기니? 이런 식의 느낌으로 what, 무엇을 are you working on? 물론 여기 원래는 what이 여기 썼던 거죠. 요 자리에. Are you working on what? 원래 이렇게 된 거죠. Are you working on what? 너 무슨 작업을 하고 있는데? 이렇게 물어보셔도 상관없어요. 예, 그런데 그냥 처음 물어볼 때는 What are you working on? 무슨 작업을 하고 있는가? Working on처럼 들려요. 됐죠? What are you working on? I'm working on a new project. 새로운 작업을 하고 있어. 이런 식으로. 예, 그래서 이득이 오는 노력을 가한다. Work on 다음에 대상. 문제를 해결하려면 공동 작업을 해. 여러분, 공동 작업이 뭐예요? 함께 일하는 거니까 work together. 예, work together 쓰시면 돼요. 되게 쉬워요. <laughs> 자, 이거 예, come together가 있듯이 work together, 뭐 하기 위해서가 to죠. 예, 그 다음엔 work out. 아까 work out이 뭐라고 그랬어요? 운동에서 근육이 바깥으로 나오는 거잖아요, 여러분. Work out. 똑같이 문제를 work, 작동을 시켜서 out, 나한테 이득이 되는 쪽으로 가져온다. 그래서 work out the problem. 이런 식으로 많이 써요. 아시겠죠? Work out the problem. 됐죠, 여러분? 요거 알아, 아, 색깔은 유지하고 요것만 바꿔드릴게요. Work out the problem. 네, 그래서 문제를 해결하다는 뜻이 work out에 있다는 거. 그래서 얘를 problem 대신에 이렇게 it를 쓰면은요, 그것을 해결합시다. Let's work it out. 그래서 얘가 팝송 가사라도 Let's work it out, work it out, work it out 이런 식으로 되게 많이 쓰여요. 그래서 let's work it out 이렇게 발음이 돼요. Work it out, work it out. 해결해. <laughs> 이런 식으로요. 그죠? 자, 좋습니다. 십일 번. 이 식단은 나랑 안 맞아. 네. 맞다, 안 맞다 이런 것까지도 핵심은 뭐예요? 나한테 이득을 주니 안 주니잖아요. 그래서 바로 이겁니다. 그러니까 이득이라는 것만 생각하시면 생각보다 work가 되게 잘 해결돼요. This diet. 다이어트가 몸무게를 줄이는 것도 얘기하지만 동시에 식단이란 뜻이 있죠. 식단을 잘 해결해야 몸무게가, 예, 그러니까 그 뭐, 몸무게를 빼는 거, 예, 이거가 예, 효과가 있으니까. 그래서 this diet, 이 식단이 doesn't work. 작동을 안 하네, 효과가 없네. 이렇게 그냥 번역을 하셔도 돼요. 나한테 이득이 없다는 뜻이니까. 그런데 for가 쓰이면 확실하게 나랑은 안 맞아. 이런 식으로 말씀하시면 되는 거예요. 나한테는 효과가 없으니까. 그래서 이 표현이 it doesn't work for me. 야, 그거 나랑 안 맞더라고. 나한테는 어, 효과가 없더라고. 이런 뜻으로 구어체에서 it doesn't work for me. 뭐 어려운 것도 없어요. 나한테는 이득을 안 줘. 이런 뜻이니까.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for 하나 챙겨가시면 딱 좋아요.
오늘 나온 게 다예요. work에 관련된 것은. 그러면 평생 두고두고 work만 나오면 야호! 하면서 <laughs> 가서 여러분이 예, 한번 적용을 해보세요. 그는 사람들을 조종할 줄 알아. 요 십이 번부터는 약간 중급에 해당되는 거예요. 도전! 근데 알고 보면 생각보다 되게 쉬워요, 얘가. 왜냐하면 이렇게밖에 안 쓰이거든요. 그래서 그는 knows, 압니다. How to, 어떻게 하는지를 그 다음에 동작이 와야 되겠죠. How to work people. 어, 쌤, 이렇게 쓰여요? 맞아요. Work 다음에 대상이 명사가 바로 오잖아요. 그러면 그 명사를 명사를 뭔가 노력을 해서 그 대상으로부터 이득을 취하다 이런 뜻이 있어요. 그래서 이게 느낌이 뭐냐면 he knows how to work people 그러면은 사람들을 조종해서 이득을 취한다. 좀 나쁜 의미로도 쓰여요, 얘가. 아시겠죠? 그러니까 나쁜 의미가 거의 한 팔, 구십 퍼센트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He knows how to work people. 사람들을 어떻게 움직이는지 그 사람은 알아. 탐은 말이야, 아, 걔 사람 이용, 이용을 잘하더라고. 이런 식으로. 물론 이게 백 퍼센트 나쁜 뜻은 아니에요. 뭐 예를 들면은 he knows how to work a crowd. 보세요. Work a crowd. 이런 식으로 쓰면은 뭐예요? 어, 대중들을 어떻게 움직이는지 알아 라고 해서 대중을 움직이다. 그래서 결국에는 이렇게 중의적인 뜻이 있거나 그런 뜻도 있을 수 있으니까 기본적으로는 문맥에 맞게 긍정이니 부정이니 여러분, 근데 부정적으로 해석이 많이 돼요. He knows how to work people. 사람들 어떻게 움직이는지. 그래서 문맥에 맞게는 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게 부담되시면 나중에 하셔도 돼요. 십 번, 아니, 칠 번까지만 하셔도 되고요. 아니면은 여기 십일 번까지만 하셔도 딱 좋아요. 자, 십삼, 십사, 십오 세 개 남았어요. 맹점을 이용하다. 여러분, 이것도 어려운 것 같지만 십이 번과 연관이 돼 있어요. 왜냐하면 보세요. 탐은 제도의 맹점을 이용해. 되게 어렵잖아. 근데 쉬운 단어로 해결이 된다고요. 그게 바로 이 수업의 장점이잖아요. 탐은 항상 work, 노력을 합니다. The system. 아, work 다음에 대상이 오면 그 대상을 노력을 해서, 대상을 가지고 노력을 해서 이득을 취한다. 이걸로 해결할 수 있죠. 그래서 work the system 그러면은 제도의 허점이나 맹점을 이용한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불법은 아니지만 그 허점을 파고들어서 이득을 취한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work the system, 요것도 아까 나왔던 work, work a crowd, 그 다음에 work people 이런 식으로 다 같이 연결하실 수 있어요. 자, 그러면 work the land는 뭘까요? 당연히 땅을 이용하는 거니까 땅에서 이득을 취한다. 땅을 늘리, 놀리지 말고 거기서 경작물을, 예, 경작을 해서 어떤 그 결과를 낸다든가, 예, 수확물을 낸다든가, 그게 work the land예요. 이 정도 되면 중급 정도 되지만 얘를 보면 뭐 그냥 초급이라고 해도 상관없어요. 하지만 뭐 빈도는 예, 이렇게 예, 여러분 봐둬야만 나오는 거니까. 십사 번.
자, 시간이 내게 불리하게 작용한다. 네, 이거는요, 시간을 주어로 쓴다는 게 포인트예요. 시간이 time, 그렇죠? 시간이 어떻다는 얘기예요? 너한테 will work, 불리하게 작용할 거야. 시간이 노력을 하는데 너한테 not work, work for you, but work against you. 아, against에서 불리함이 나오는 거예요. 아시겠죠, 여러분? 예, 그런 이런 식으로 나한테 이득을 가져다 주는 부분을 against가 뺏어가는 거죠. 이게 대항하여란 뜻이니까. 그래서 이득이 안 오는 겁니다. 그래서 이득으로 다 해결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 이 time 자리에다가 여러분이 보신 이 시간 자리에다가 야, 너 그런 태도면 그 너한테 유리할 게 없어. 이런 식으로 얘기하고 싶어요. 야, 날씨가 너한테 그렇게 불리하게 작용할 것 같은데 이런 멋진 중상급 표현들도 다 이게 해결해줘요. The weather will work against you. Your attitude, 너의 태도가 너한테 불리하게 작용할 걸. 이거는 중상급이거든요. 하지만 보면 예, 부담은 없어요. 나중에 하셔도 됩니다. 마지막! 내게 그것이 예, 내게 도움되는 쪽으로 작용할 거야. 그러면 유리하게 이거 바꿔볼까요? <laughs> 유리하게 자 작용할 거야. 자, 이거예요. 내게 그것이 유리하게 작용할 거야. 예, for 써도 돼요. 그런데 너한테 효과가 있을 거야 보다 더 예, it will work for you. 너한테 그거 맞을 거야. 작용을 잘 할 거야. 근데 더 이득을 더 많이 챙겨서 얘기하고 싶어요. 너한테 favor까지, 호의까지 줄 거라고. 그래서 in your favor. 예, 여기까지 하면 최고급이죠, 여러분. 그래서 it'll work in your favor. 아시겠죠, 여러분? Work in your favor. 이런 식으로 favor. 호의가 있는 그 상황 속으로 너한테 work, 이득을 줄 거야. 어떤 뭐 계획이나 the plan will work, 그렇죠? In your favor. 아니면 야, 이렇게 하면 this contract will work in your favor. 이런 식으로 쓸 수 있거든요. 이 계약이 너한테 더 유리하게 작용한다니까. 이런 식으로 멋진 표현도 할 수 있더라. 부담 되시면 십 번 혹은 십일 번까지만 하셔도 돼요. 오늘 탄탄한 영어 인생 알평문총, 모치필총 알고 계시죠? 알아두면 평생 써먹는 문법 총정리부터 그다음에 완전 필수적인 필수 총정리까지 이런 발음이나 이런 모든 것들, 단어, 반대말, 이런 다의어 이런 것들을 한꺼번에 묶어드린 게 두 달 진도표고요. 영어 인생 바꾸시기 바랍니다. 육십 일 내에 여러분 영어 인생, 예, 영어 인생이 바뀌면 자신감이 올라가기 때문에 여러분 인생도 바뀌세요. 자, 언제든 육십 일 도전하실 수 있고요. 하지만 맨 처음에 일월 달에 드렸던 <laughs> 그, 예, 피디에프 보너스는 지금은 없습니다. 자, 이게 효과가 있어? 기적을 일으켜 사람을 조종할 줄 알아. 이제 눈에 확 들어오시죠? 수고 많으셨어요. 추천도 감사드리고요. 건강 잘 챙기세요. Take good care. See you next time. Bye.